가형, 나형 다 똑같이 십일 번으로 나왔고, 자, 문제 보겠습니다. 그냥 그림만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삼각형이 있습니다. 삼각형이 있고 얘들아, 어? 이 길이가 십오고요. 이 길이가 얼마? 이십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 갑자기 뜬금없이 얘들아 가운데 선 하나가 그어져 있어요. 선 하나가 그어져 있는데 수선도 아닌 것 같아. 자, 이렇게 돼 있고 A, B, C요. 지난 시간에 이미 한번 설명했던 것 같아요. 설명했던 것 같은데, 자, 보겠습니다. 어? 삼각형을 두 개로 잘라낸 거야. 하나의 삼각형을 두 개로 잘랐거든. 그렇다면 자를 수 있는 선은 세 가지밖에 없죠. 수선이거나 아니면 중점을 연결한 중선이거나 아니면 각의 이등분선이거나. 맞아 얘들아? 어, 세 가지밖에 없어. 아무 의미 없이 연결하진 않을 거 아니야. 음, 수선을 내렸거나 아니면 중점을 연결했거나 아니면 각의 이등분이거나. 근데 문제에서 어떤 얘기를 했죠? 음, 누구하고 누가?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얘들아 몇 대 몇이라고 돼 있어요? 삼 대 사라고 돼 있는데 그 순간 느낌이 딱 오는 거죠. 지붕비가 바닥비. 십오하고 이십은 약분하면 삼 대 사거든. 삼 대 사, 삼 대 사. 그럼 이건 뭐야? 각의 이등분선이죠. 음, 저게 각의 이등분선이구나. 그럼 얘들아 전체가 얼마였어 각이? 백이십 도니까 얘들아 뭐가 돼? 육십 도, 육십 도가 될 거야. 그러면 각의 이등분선이 주어져 있을 때 우리의 접근은 뭐였어? 넓이였죠. 넓이의 분할. 전체 넓이는 왼쪽 넓이와 오른쪽 넓이의 뭐다? 합이다. 맞아 얘들아? 뭐를 구하라고 돼 있어요 지금? 에이디? X라고 놓으면, 자, 전체 넓이 한 방에 구하자 얘들아. 저 삼각형의 넓이 한 방에 구하면 어떻게 돼요? 이분의 일 곱하기 양변 낀 각의 사인값. 이게 얘들아 한 방에 구한 저 삼각형의 넓이죠. 맞아? 그러면 자, 요번에는 왼쪽과 오른쪽의 합으로 구하겠습니다. 왼쪽 넓이 어떻게 돼요? 양변 사인 몇 도? 더하기 오른쪽 넓이요. 이십 곱하기 x 곱하기 사인 육십 도요. 여기까지 됐어. 끝났는데 얘들아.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그 다음 사인 백이십 도랑 사인 육십 도는 똑같은데? 맞지 얘들아? 그럼 얘들아 어? 저쪽에는 누구 남고요? 이게 얼마야? 삼백인가요? 이쪽에 얘들아 누구 남고요? 얼마 얼마 얼마? 삼십오 엑스. 따라서 얘들아 삼십오로 나누시면 답은 일 번이구나 라는 거 가볍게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아. 됐죠? 네.